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도 얼마 전까지 스타링크를 과대평가된 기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한국처럼 인터넷 잘 되는 나라에서 위성인터넷이 무슨 의미가 있나 싶었거든요. 그런데 이상하지 않나요? 세계 최초 5G를 자랑하는 나라에서 조금만 도심을 벗어나면 인터넷이 끊깁니다. 기지국이 수십만 개나 있는데 산에서는 안 터지고 바다에서는 먹통이에요. 30년간 수조 원을 쏟아부었는데 말이죠. 2024년 여름, 울릉도에서 펜션을 운영하는 사장님이 있었습니다. 손님들이 와이파이 안 된다고 할 때마다 할 수 있는 말은 하나였어요. 여기가 섬이라서요. 그런데 2025년 12월 그 펜션 옥상에 피자 상자만한 접시가 올라갔습니다. 다음 날부터 손님들이 넷플릭스를 봤어요. 통신 3사가 30년간 안 된다고 했던 곳에서 일론 머스크가 하늘에서 인터넷을 뿌려버린 겁니다. 기지국 하나 없이요. 자료를 파면 팔수록 소름이 돋았습니다. 이건 단순히 새로운 인터넷 서비스가 아니었어요. 30년간 우리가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통신시장의 규칙 자체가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한국 통신시장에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네 가지 이야기를 다뤄보겠습니다. 첫 번째, 스타링크가 뭐길래 30년 독점을 흔드는지. 두 번째, 통신 3사가 30년간 쌓아올린 성벽이 왜 무너지고 있는지. 세 번째, 우리 스마트폰이 직접 위성과 연결되는 시대가 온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네 번째, 앞으로 우리 통신비와 서비스는 어떻게 바뀔지. 특히 오늘 영상에서는 통신 3사가 왜 스타링크와 싸우는 대신 손을 잡았는지, 그리고 2030년 6G 시대에 한국 통신 시장이 어떤 모습으로 바뀔지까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경제 이야기 꾸준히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지금 한국 통신 시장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부터 살펴볼게요. 2025년 12월 4일 스페이스X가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스타링크 한국 서비스 개시. 이게 왜 역사적인 사건이냐면요. 한국 통신 시장에 외국 기업이 직접 들어온 건 사실상 처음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한국에서 휴대폰을 쓰려면 선택지가 딱 셋이었어요. SK텔레콤, KT, LG유플러스. 이 세 회사 중 하나를 골라야 했습니다. 알뜰폰이요? 그것도 결국 이 세 회사 망을 빌려 쓰는 거예요. 진짜 새로운 선택지가 아니었죠. 그런데 스타링크는 다릅니다. 통신 3사망을 안 빌려요. 자기들이 직접 우주에 띄운 위성으로 인터넷을 쏩니다. 완전히 새로운 네 번째 선택지가 생긴 거예요. 쉽게 비유해 볼게요. 지금까지 한국 통신 시장은 놀이공원 같았습니다. 놀이공원에 들어가려면 입장권을 사야 하잖아요. 그런데 한국에는 놀이공원이 딱 3개밖에 없었어요. 에버랜드, 롯데월드, 서울랜드. 어디를 가든 입장료가 비슷하고 놀이기구도 거기서 거기였습니다. 왜냐하면 경쟁이 없으니까요. 새로운 놀이공원을 만들려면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요. 땅도 사야 하고 놀이기구도 설치해야 하고 직원도 뽑아야 하고. 그래서 아무도 새로 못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드론이 내려와서 놀이기구를 태워주기 시작한 거예요. 땅에 놀이공원을 안 지어도 되는 거죠. 기존 놀이공원 입장에서는 황당한 일이 벌어진 겁니다. 실제로 스타링크가 뭘 하고 있는지 볼까요? 국내 최대 해운사 팬오션이 자사 선박 113척에 스타링크를 달기로 계약했습니다. 배 위에서 인터넷이 왜 중요하냐고요? 예전에 배에서 인터넷을 쓰려면 기존 위성통신을 써야 했어요. 속도가 어땠냐면요. 1메가비트 per second도 안 됐습니다. 요금은요? 1메가바이트당 수만 원이었어요. 사진 한 장 보냈는데 몇만 원이 드는 거예요. 선원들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몇 달씩 바다에 나가 있는데 가족 얼굴 보려면 월급 상당 부분을 통신비로 써야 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그냥 참았어요. 그런데 스타링크를 달면요? 135메가비트 per second로 넷플릭스를 봅니다. 가족이랑 끊김없이 화상통화를 합니다. 선원복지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해운사 입장에서도 좋습니다. 배에 달린 수백 개의 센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거든요. 엔진 상태, 연료 소모량, 항로 정보. 예전에는 배가 항구에 들어와야 확인할 수 있었던 것들을 바다 한가운데서도 볼 수 있게 된 거예요. 팬오션만 그런 게 아닙니다. 대한항공도 2026년부터 도입하는 신형 항공기에 스타링크를 단다고 발표했어요. 비행기 안에서도 지상과 똑같이 인터넷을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보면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그건 배나 비행기 얘기잖아. 나랑 무슨 상관이야? 상관 있습니다. 이게 시작이거든요. 잠깐 숫자로 현재 상황을 정리해 볼게요. 스타링크 한국 서비스 요금은 월 87,000원입니다. 안테나 장비 구입비는 55만 원이에요. 솔직히 비싸죠? 한국 유선 인터넷이 월 2만에서 3만 원인 걸 생각하면 3배가 넘습니다. 그런데 이게 비싼 게 아닌 사람들이 있어요. 한국 국토의 70%가 산지입니다. 삼면이 바다예요. 여기서 일하는 사람들한테는 87,000원이 싼 겁니다. 왜냐하면 기존에는 선택지 자체가 없었거든요. 산속 깊은 곳에서 펜션 운영하는 사장님, 건설 현장에서 일하는 분들, 양식장에서 일하는 어민들, 캠핑장 운영하는 분들, 이분들한테 스타링크는 처음 생긴 선택지예요. 그리고 중요한 건요, 가격은 시간이 지나면 내려갑니다. 경쟁이 시작되면 내려가요. 그러면 스타링크가 뭐길래 이런 일이 가능한 건지 기술적으로 한번 뜯어볼게요. 위성 인터넷이라는 개념 자체는 새로운 게 아닙니다. 예전부터 있었어요. 그런데 왜 이제야 스타링크가 가능해졌을까요? 핵심은 위성이 떠있는 높이입니다. 기존 위성 인터넷은 정지궤도 위성을 썼어요. 지구에서 36,000km 떨어진 곳에 떠있는 위성이죠. 왜 그렇게 높이 띄웠냐면요. 높이 띄우면 하나의 위성이 지구 표면의 3분의 1을 커버할 수 있거든요. 위성 3개만 있으면 전 세계가 커버됩니다. 효율적이죠? 그런데 치명적인 문제가 있었어요. 너무 멀다는 겁니다. 비유를 들어볼게요. 친구한테 종이 비행기를 던진다고 생각해보세요. 친구가 10m 앞에 있으면 금방 도착하죠? 그런데 친구가 운동장 반대편 끝에 있으면요? 던지고 도착할 때까지 시간이 훨씬 오래 걸립니다. 정지궤도 위성이 그래요. 36,000km를 왔다 갔다 해야 하니까 신호가 느린 거예요. 지연 시간이 500밀리초 이상입니다. 0.5초예요. 0.5초가 얼마나 긴 시간이냐면요. 화상 통화할 때 말이 계속 겹칩니다. 여보세요? 네? 아, 말씀하세요. 아니, 먼저 하세요. 이런 상황이 계속 생겨요. 게임은요? 캐릭터가 0.5초 뒤에 움직이면 이미 죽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위성 인터넷은 진짜 다른 선택지가 없는 사람들만 썼어요. 대양 한가운데 있는 배, 사막 한복판에 있는 연구소, 이런 곳에서만 어쩔 수 없이 쓴 거죠. 그런데 일론 머스크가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위성을 가까이 띄우면 되잖아. 스타링크 위성은 550km 상공에 있어요. 서울에서 부산보다 조금 먼 거리입니다. 정지궤도 위성보다 60배 이상 가깝죠. 그러니까 지연 시간이 어떻게 됐냐면요. 20에서 40밀리초예요. 정지궤도 위성의 10분의 1도 안 됩니다. 이 정도면 게임도 되고 화상통화도 끊김없이 됩니다. 실제로 한국 초기 사용자들이 테스트해본 결과 다운로드 135메가비트 per second, 업로드 40메가비트 per second가 나왔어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우리가 쓰는 LTE 평균 속도가 100, 150메가비트 per second 정도거든요. 거의 비슷합니다. 4K 영상 스트리밍, 화상회의 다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위성을 가까이 띄우면 하나의 위성이 커버하는 면적이 작아져요. 정지 궤도에서는 위성 3개로 전 세계를 커버했는데 550km에서는 수천 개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위성을 수천 개 만들어야 하는데 그게 가능해요? 예전에는 불가능했습니다. 위성 하나 만드는데 수백억 원이 들었거든요. 그걸 수천 개 만들면 수백조 원이에요. 말이 안 되는 비용이죠. 그리고 위성을 우주로 쏘는 로켓도 한 번 쓰면 버렸어요. 발사 비용만 수백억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일론 머스크가 두 가지를 해결해 버렸어요. 첫 번째, 로켓 재사용입니다. 스페이스X의 팰컨 9 로켓은 우주에 다녀와서 다시 땅에 착륙해요. 재사용합니다. 발사 비용이 10분의 1로 줄어든 거예요. 두 번째, 위성 대량 생산입니다. 기존 위성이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드는 명품 가방이라면 스타링크 위성은 공장에서 찍어내는 기성품이에요. 대량 생산으로 가격을 확 낮춘 거죠. 여기까지가 첫 번째 원인입니다. 저궤도 위성을 대량으로 띄우는 기술 혁명이 일어난 거예요. 지금 스페이스X는 위성을 얼마나 띄웠냐면요. 2026년 1월 현재 궤도에 있는 스타링크 위성이 수천 개입니다. 그리고 계속 쏘고 있어요. 2026년 1월 4일에 29개 쐈고 8일에도 쏘고 11일에도 쏘고 거의 며칠에 한 번씩 위성을 올리고 있습니다. 목표가 뭐냐면요. 최종적으로 42,000개까지 띄우겠다는 거예요. 42,000개요? 현재 지구 궤도에 떠 있는 모든 인공위성을 다 합쳐도 10,000개가 안 되거든요. 한 회사가 혼자서 그 4배를 띄우겠다는 겁니다. 이게 기술혁명입니다. 예전에는 불가능했던 게 로켓 재사용과 위성 대량 생산으로 가능해진 거예요. 잠깐 여기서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두 번째 원인으로 가볼게요. 이건 통신 3사의 구조적 한계입니다. 아까 한국 국토의 70%가 산지라고 했죠? 삼면이 바다고요. 여기에 기지국을 세우려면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기지국이라는 게 뭘까요? 쉽게 말하면 전파를 쏘는 탑이에요. 이 탑에서 전파가 나가서 여러분 스마트폰에 닿습니다. 그런데 전파는 직진성이 있어서 산이나 건물에 막히면 안 가요. 그래서 기지국을 많이 세워야 합니다. 서울처럼 건물이 많은 곳에서는 몇백 미터마다 하나씩 세워야 해요. 전국에 수십만 개가 깔려있는 이유가 그겁니다. 그런데 산속에 기지국을 세우려면요, 도로부터 닦아야 해요. 전기도 끌어와야 하고요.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비유를 들어볼게요. 택배 회사를 운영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서울 강남에 택배를 보내면 수익이 납니다. 주문이 많으니까요. 그런데 강원도 산골 마을에 택배를 보내려면요, 가는 데만 몇 시간 걸리고 기름값도 많이 들고, 그런데 주문은 하루에 한두 개밖에 없어요. 보내면 보낼수록 손해입니다. 통신 3사도 마찬가지예요. 서울, 부산 같은 대도시에 기지국 세우면 수익이 납니다. 수백만 명이 쓰니까요. 그런데 울릉도에 기지국 세우려면요, 해저 케이블 깔아야 하고 기지국 설치비도 들고, 그런데 인구는 10,000명도 안 돼요. 투자 대비 수익이 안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통신 3사는 합리적인 선택을 했어요. 사람 많은 곳에 집중하고 사람 적은 곳은 포기한 것. 이게 30년간 이어져 온 겁니다. 문제는요, 포기당한 곳에 사는 사람들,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은 계속 불편했다는 거예요. 등산객, 낚시꾼, 선원, 건설 노동자, 농부, 어부. 이 사람들은 30년 동안 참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이 사람들한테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돈이 안 되니까요. 스타링크는 바로 이 사람들을 노린 겁니다.
통신 3사가 돈이 안 된다고 버린 시장을요.
위성은 지상에 뭘 세울 필요가 없잖아요. 산이든 바다든 하늘에서 똑같이 신호를 쏘면 됩니다. 통신 3사한테는 돈이 안 되는 시장이 스타링크한테는 충분히 수익이 나는 시장인 거예요. 이게 두 번째 원인입니다. 지상 기지국 중심 인프라의 구조적 한계. 통신 3사가 30년간 쌓아온 성벽이 오히려 발목을 잡고 있는 거예요. 세 번째 원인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게 진짜 무서운 겁니다. D2C 기술이라는 건데요. D2C가 뭐냐면요. Direct to Cell의 약자예요.
직역하면 휴대폰에 직접 연결. 무슨 뜻이냐면요.
지금 스타링크 쓰려면 55만 원짜리 접시 안테나를 사야 해요.
집이나 배에 설치하는 거죠.
그래야 위성 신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D2C는 그 안테나가 필요 없어요.
여러분, 주머니 속에 있는 스마트폰으로 바로 위성이랑 연결됩니다.
비유를 들어볼게요. 외국 여행을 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스타링크는 통역사가 필요한 외국인이었어요. 접시 안테나라는 통역사가 있어야 위성이랑 대화할 수 있었습니다.
통역사를 고용하려면 55만 원을 내야 했고요. 그런데 D2C는요.
위성이 한국말을 배운 거예요.
이제 통역사 없이 바로 대화할 수 있습니다.
추가 비용 없이요.
어떻게 가능하냐면요.
위성의 기지국 장비를 통째로 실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위성이 우주에 떠있는 기지국 역할을 해요. 기존 스마트폰의 LTE 신호를 위성이 직접 받는 거죠.
이게 되면 뭐가 달라질까요?
여러분이 갤럭시 쓰시든 아이폰 쓰시든 그 폰 그대로 산에서 터집니다. 바다에서 터집니다. 아무것도 안 사도 돼요. 별도 장비 필요 없어요. 추가 요금도 거의 없어요. 실제로 호환되는 폰 목록이 나와 있어요. 갤럭시 S21 이상, 아이폰 14 이상, 구글 픽셀 9, 대부분의 최신 스마트폰이 됩니다. 물론 아직은 완벽하지 않아요. 2024년에 문자 전송부터 시작했고 2025년에 데이터, 2026년 이후에 음성통화까지 확대할 계획입니다. 지금은 문자 정도만 되는 수준이에요. 그런데 이게 왜 무서우냐면요.
통신 3사의 존재 이유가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통신 3사가 30년간 뭘 팔았냐면요. 전국 coverage를 판 거예요. 저희 회사 쓰시면 어디서나 잘 터집니다. 이게 마케팅 포인트였죠.
그런데 위성이 그걸 해버리면요.
통신 3사가 세운 기지국 수십만 개가 무용지물이 됩니다. 비유를 들어볼게요. 30년 동안 높은 성벽을 쌓아왔어요. 벽돌을 하나하나 올려서요. 이 성벽 안에 들어오려면 똑같이 성벽을 쌓아야 하니까 아무도 경쟁자가 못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적이 하늘에서 낙하산 타고 내려오기 시작한 거예요.
성벽이 아무 소용 없어진 겁니다. 30년간 쌓은 성벽이 한순간에 무력화된 거죠. D2C가 본격적으로 상용화되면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아직 2에서 3년 남았지만 그때가 되면 판도가 완전히 바뀌어요. 네 번째 원인입니다. 이건 통신 3사의 자충수예요.
2019년에 한국이 세계 최초로 5G를 상용화했죠.
그때 정부가 통신 3사한테 28GHz 주파수를 할당해줬어요. 이 주파수로 진짜 빠른 5G를 구현하라고요. 28GHz가 뭐냐면요. 초고주파 대역이에요.
이걸 쓰면 이론상
10기가비트 세컨드까지 속도가 나옵니다. 지금 5G보다 10배 빠른 거예요. 진짜 5G가 이거였습니다.
그런데 통신 3사가 뭘 했냐면요.
기지국을 안 세웠습니다.
왜요? 28GHz는 전파 특성상
기지국을 엄청 촘촘히 세워야 해요. 전파가 멀리 안 나가거든요. 비용이 많이 드는데 수익은 불확실하니까 투자를 안 한 겁니다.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요. 2022년 말에
정부가 KT랑 LG유플러스의 28GHz 주파수 할당을 취소해버렸습니다. SK텔레콤도 이용기간 단축 처분을 받았어요. 세계 최초 5G라고 자랑하던 나라에서 주파수가 취소된 거예요. 정부가 이거 쓰세요 라고 줬는데 통신 3사가 돈 안 되니까 싫어요 라고 안 쓴 거죠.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통신 3사가 포기한 그 고주파 대역, 그걸 누가 쓸 수 있게 됐냐면요.
위성통신 사업자예요. 저궤도 위성은 고주파 대역을 활용해서 기가비트급 속도를 구현할 수 있거든요.
통신 3사가 돈 안 된다고 버린 주파수를 스타링크 같은 위성 사업자가 주워갈 수 있게 된 겁니다. 비유를 들어볼게요. 성벽을 더 높이 쌓을 수 있는 특수 벽돌이 있었어요. 정부가 이거 써서 성벽 더 높이 쌓으세요 라고 줬는데 통신 3사가 귀찮아요 라고 안 썼습니다.
그랬더니 하늘에서 내려온 적이 그 벽돌을 주워갔어요.
스스로 경쟁자한테 무기를 넘겨준 격입니다. 여기까지가 네 가지 원인입니다. 정리해 볼게요. 첫째, 저궤도 위성을 대량으로 띄울 수 있게 된 기술혁명.
로켓 재사용과 위성 대량 생산이 가능해졌습니다.
둘째, 기지국 중심 인프라의 구조적 한계. 통신 3사는 오지와 해상을 커버할 수 없었어요.
돈이 안 되니까요.
셋째, 스마트폰이 위성과 직접 연결되는 D2C 기술.
이게 본격화되면
기지국의 존재 이유가 사라집니다. 넷째, 통신 3사의 28GHz 투자 실패. 스스로 경쟁력 강화 기회를 날린 거예요. 이 네 가지가 합쳐져서 지금 한국 통신 시장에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통신 3사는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재밌는 게요.
싸우는 게 아니라 손을 잡고 있어요. SK텔레콤의 자회사 SK텔링크가 스타링크 공식 reseller가 됐습니다. 뭘 하냐면요. 스타링크 서비스를 대신 팔아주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팬오션
선박 113척 계약.
그거 SK텔링크가 중개한 겁니다.
KT도 마찬가지예요.
KT의 위성자회사 KT셋이 스타링크랑 협력하고 있어요. 기존의 KT셋이 가지고 있던 무궁화 위성과 스타링크를 결합해서 서비스하겠다는 거죠. LG유플러스는 좀 다른 전략을 쓰고 있어요. 기지국 backhaul에 스타링크를 쓰겠다는 겁니다.
Backhaul이 뭐냐면요.
기지국끼리 데이터를 주고받는 통로예요. 산속에 기지국을 세우면 거기까지 광 케이블을 깔아야 하는데 그 대신 스타링크로 연결하겠다는 거죠. 비용을 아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걸 봐야 해요. 통신 3사가 스타링크의 reseller가 됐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비유를 들어볼게요. 동네에서 30년간 문방구를 운영하던 사장님이 있어요. 갑자기 대형 문구 할인점이 바로 옆에 들어왔습니다. 싸우면 질 것 같으니까 어떻게 했냐면요. 할인점 물건을 대신 팔아주는 판매점을 하겠다고 한 거예요. 이게 나쁜 전략은 아닙니다.
당장은 돈을 벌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장기적으로 보면요. 주도권이 넘어가는 거예요. 스타링크가 한국 시장에서 직접 영업할 수 있게 되면 그때는 SK텔링크도 KT셋도 필요 없어지거든요. 중간 상인이 없어도 되는 거죠. 통신 3사는 지금 시간을 벌고 있는 겁니다. 스타링크가 완전히 자리 잡기 전에 기술을 배우고 자체 위성 역량을 키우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국내 기업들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한화시스템이에요. 한화시스템은 영국 위성통신기업 원웹에 3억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우리 돈으로 4천억 원 정도예요. 원웹은 스타링크의 경쟁사입니다. 마찬가지로 저궤도 위성통신을 하는 회사죠. 한화시스템이 왜 이러냐면요. 스타링크 하나에 의존하면 안 되니까요. 생각해보세요. 미국 기업 하나에 한국 통신 인프라가 종속되면 어떻게 될까요? 안보 문제가 생깁니다.
실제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우크라이나군이 스타링크로 드론을 조종하고 통신을 유지했어요. 러시아군 공격으로 기지국이 다 파괴됐는데도 통신이 살아있었습니다. 스타링크 덕분에요. 전쟁의 판도를 바꾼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생각해보세요. 만약 일론 머스크가 스타링크를 꺼버리면요. 실제로 그런 일이 있었어요. 머스크가 특정 지역에서 스타링크를 제한하면서 논란이 됐습니다. 한 기업인의 판단으로 한 나라의 군사작전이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게 드러난 거죠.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한반도에서 유사시 상황이 생기는데 스타링크가 미국 정부 지시로 꺼지면요?
한국군 통신이 마비될 수 있어요. 그래서 독자 위성망이 필요한 겁니다.
안보 문제예요.
한국 정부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2030년까지 한국형 저궤도 위성통신망을 구축하겠다고 발표했어요. K-레오라고 부릅니다. 투자 규모가 3,200억 원입니다. 2026년부터 시범 위성을 발사하고
2030년까지 6G 표준 기반의
독자 위성망을 만들겠다는 계획이에요. 여기서 재밌는 아이러니가 있어요. 스타링크가 들어오면서 한국 통신산업이 위협받고 있는데 동시에 한국이 우주통신 역량을 키우는 계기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30년간 기지국만 세우던 한국이 이제 위성을 띄워야 하는 상황이 된 겁니다. 위기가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2030년 전망을 해볼게요. 2030년에는 6G가 상용화됩니다.
6G의 핵심이 뭐냐면요.
지상망과 위성망이 하나로 합쳐지는 거예요. 지금은 지상기지국과 위성이 따로 놀잖아요. 스마트폰이 기지국 신호를 받다가 산에 가면 끊기고 스타링크 안테나를 따로 설치해야 하고 불편하죠. 그런데 6G 시대에는요, 스마트폰이 자동으로 기지국과 위성을 오갑니다. 도심에서는 기지국, 산에서는 위성, 끊김없이 연결되는 거예요. 비유를 들어볼게요. 지금은 국도랑 고속도로가 따로예요. 국도 타다가 고속도로 타려면 IC에서 진입해야 하죠. 그런데 6G 시대에는 도로가 하나로 연결됩니다. 알아서 빠른 길로 안내해주는 거예요. 기지국이 없는 곳이라는 개념 자체가 사라지는 겁니다.
그때가 되면 통신 시장 구조가 완전히 바뀝니다.
지금은 통신 3사가 각자 기지국을 세우고 각자 망을 운영하잖아요. 한국 안에서 경쟁하는 거죠.
그런데 위성은
글로벌이에요. 스타링크 위성이 한국만 커버하는 게 아니라 전 세계를 커버하거든요.
국경이 없어요.
그러면 글로벌 위성 사업자와 로컬망 사업자가 협력하고 경쟁하는 구조가 됩니다. 스타링크 같은 글로벌 기업이 우주 인프라를 제공하고 한국 통신사들은 지상 인프라와 고객 서비스를 담당하는 거죠. 통신 3사의 독점 시대는 끝납니다. 그렇다고 통신 3사가 망하는 건 아니에요. 역할이 바뀌는 거죠. 독점 사업자에서 글로벌 위성망의 파트너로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한국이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미래가 달라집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 스타링크에 종속되는 거예요.
한국형 위성망 개발을 포기하고
스타링크를 그냥 받아들이는 겁니다.
편하긴 하겠죠.
돈도 덜 들고요. 그런데 통신 주권이 미국 기업에 넘어가요. 데이터도 미국 서버를 거칠 수 있고 안보 위협도 생깁니다. 두 번째 시나리오, 독자 역량을 키우는 거예요.
K레오를 성공시키고 한화시스템 같은 기업이 원앱과 협력해서 대안을 만드는 겁니다. 시간과 돈이 들지만 장기적으로 통신 주권을 지킬 수 있어요. 지금 한국은 두 번째 시나리오를 선택한 것 같습니다. 3,200억 원을 투자해서 K레오를 만들겠다고 했으니까요. 그런데 솔직히 3,200억 원이 충분한지는 모르겠어요. 스페이스X가 스타링크에 투자한 돈이 수십조 원 단위고 격차가 크긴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한테 직접적으로 영향이 있는 부분도 말씀드릴게요. 일반 도시 거주자분들은 당장 체감하기 어렵습니다. 유선 인터넷이 훨씬 싸고 빠르니까요. 스타링크 월 87,000원 내실 이유가 없어요. 그런데 이런 분들은 주목하시면 좋겠습니다. 캠핑 자주 가시는 분, 낚시 좋아하시는 분, 등산 많이 하시는 분, 오지에서 인터넷이 필요한 분들이요. 스타링크 로밍 요금제가 월 72,000원인데 50GB 쓸 수 있어요. 산속에서 유튜브 보고 바다에서 날씨 정보 확인하고 이런 게 가능해집니다. 사업하시는 분들도 주목하시면 좋겠어요. 펜션, 캠핑장, 양식장, 건설 현장, 통신 인프라가 없던 곳에서 사업의 가능성이 열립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강원도 산골에서 펜션을 하시는데 지금까지 와이파이가 안 돼서 손님 불만이 많았다면요. 스타링크 달면 해결됩니다. 월 87,000원이면 손님 만족도가 올라가고 예약이 늘어날 수 있어요. 건설 현장에서 실시간 도면 공유가 필요한데 기지국이 없어서 못했다면요. 스타링크로 가능해집니다. 기존에는 여기는 인터넷이 안 돼서 안 돼요 라고 포기했던 것들이 이제 가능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장기적으로는요.
통신비 구조가 바뀔 수 있어요. 경쟁이 생기면 가격이 내려가거든요. 지금 한국 통신비가 비싼 편인데 위성통신이 대안으로 자리 잡으면 가격 경쟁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물론 단기간에 급격하게 바뀌지는 않을 거예요.
스타링크도 아직 적자 사업이고
수익화 압박이 오면 오히려 가격이 오를 수도 있거든요. 낙관만 할 순 없습니다. 그래도 30년 만에 처음으로 진짜 경쟁자가 생긴 건 분명해요.
경쟁이 있으면
소비자한테 좋은 방향으로 갈 확률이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스타링크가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30년 독점 체제에 균열이 생겼어요. 기지국 없이 인터넷을 제공하는 시대가 열린 겁니다. 둘째, 당장은 틈새 시장에서 시작합니다. 해상, 항공, 오지. 기존 통신사가 커버 못하는 곳에서 스타링크가 유일한 선택지가 되고 있어요. 셋째, 진짜 위협은 D2C입니다. 스마트폰이 위성과 직접 연결되면 통신 3사의 존재 이유가 희미해져요. 아직 2에서 3년 남았지만 그때가 되면 판도가 완전히 바뀝니다. 넷째, 통신 3사는 싸우는 대신 손을 잡았습니다.
reseller가 되어서 시간을 벌고 있어요. 동시에 한국 정부와 기업들은 독자 위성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2030년 지상망과 위성망이 하나로 통합됩니다.
6G 시대가 되면
통신 3사의 역할이 바뀌고 글로벌 위성 사업자와 경쟁하고 협력하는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오늘 이야기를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30년간 철옹성처럼 굳건했던 한국 통신 시장이 하늘에서 떨어진 인터넷에 무너지기 시작했다. 일론 머스크가 쏘아올린 위성 수천 개가 통신 3사가 30년간 쌓아온 기지국 수십만 개를 무력화시키고 있습니다. 성벽 시대의 끝이 시작된 거예요. 물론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 통신 3사도 대응하고 있고 한국 정부도 독자 역량을 키우고 있어요.
2030년이 되면 어떤 모습일지,
한국이 우주통신 강국이 될지 아니면 스타링크에 종속될지
지금 이 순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은 스타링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직접 써보실 의향이 있으신지 아니면 아직 비싸다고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한국이 독자 위성망을 만들어야 한다고 보시는지 아니면 스타링크를 그냥 쓰면 된다고 보시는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크나큰 도움이 됩니다.